고난받는 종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이고 이번 주간은 고난 주간입니다. 2000년 전 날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묵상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주 못생긴 모태솔로 남자 대학생이 여자친구를 너무도 사귀고 싶어서 친구를 졸라서 소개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되어서 커피숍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한 여대생이 자기 자리 앞에 앉는 겁니다. 남학생은 자신의 외모가 별로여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학생의 외모를 보는 순간 너무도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작은 키, 뚱뚱한 몸매, 예쁜 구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얼굴, 좋지 못한 피부에 커다란 뿔테 안경까지 끼고 있었습니다. 남학생은 대충 마무리하고 일어나야겠다 그런 생각을 속으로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녀가 안경을 벗는 겁니다. 남학생은 더 보기가 싫어져서 웃으며 예의 있게 그냥 쓰고 있으시죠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그가 전혀 상상치도 못한 말을 했습니다. 그녀가 한 말은 이것입니다. 자세히 쳐다보기 싫어서요. 예수님이 나오는 영화를 보면 예수님은 대개 백인의 큰 키에 머릿결이 너무도 좋은 금발머리, 그리고 너무도 잘생긴 이목 구비를 가진 분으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런 예수님의 모습은 그저 보기만 해도 은혜를 받을 지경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묘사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죄송하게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자세히 쳐다보고 싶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두 가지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전혀 아름다운 모습이 없는 종이란 것, 그리고 참으로 아름다운 종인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아름다움이 전혀 없는 종인 예수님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호와의 종은 척박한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새순처럼 나약하고 초라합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의 이목을 끌만한 그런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통상적인 외모 판단, 평가 기준으로 볼 때 예수님은 모든 면에서 낙제점에 가까웠습니다. 그 모양도 풍채도 그 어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에게는 인상적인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외적인 멋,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왕은 왕으로서의 위엄을 외적으로 내보여야 했습니다. 사무엘상 9장 2절에 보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합니다. 기스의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는 더하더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중에 제일 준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키도 커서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에는 컸다고 하니까 평균의 남성들보다 20cm 가까이 상당한 그런 장신이었던 거죠. 사무엘상 16장 12절은 다윗을 설명합니다. 이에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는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도 얼굴이 매우 매력적으로 생긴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다윗이죠. 마른 땅에 뿌리를 내리고 그래서 시들고 병든 나무와 같은 몰골을 가진 메시아는 여기서 말하는 왕과는 전혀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주님께서는 더 나아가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당했습니다. 버림을 받고 고난을 당하셨죠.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너무도 비참하고 흉하여서 얼굴을 가립니다. 고개를 돌리고 눈을 감아 버렸습니다. 3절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고 표현됩니다. 간고라고 하는 것은 육신적인 아픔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슬픔을 말합니다. 질고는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죠. 예수님은 간고와 질고를 겪으신 분입니다. 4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3절과 4절의 문맥들을 보면 두 가지가 대조됩니다. 우리 인간들이 알지 못하는 것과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이 대조됩니다. 우리는 종이 당하는 고난을 보면서 하나님의 벌을 받는 거야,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거야 라고 잘못 알았지만 고난 당하신 주님은 왜 자신이 고난을 받고 계신지 바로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 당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종이 겪는 고통을 보면서 그는 자신의 잘못 때문에 이와 같은 고통을 당한다라고 그를 멸시하고 또 그로부터 멀어지고자 했습니다. 종이, 고난당하는 종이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그 자신의 죄로 인해서, 자신으로 인해서 징계를 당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종이 당한 고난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알고 살아가는 형법의 원리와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국가에는 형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형법은 범죄와 형벌을 다룹니다. 무엇이 범죄이고 그에 대한 벌이 무엇인지를 기록해 놓은 거죠. 형법의 대원리 중에 하나가 죄형 법정주의입니다. 범죄와 죄, 형벌을 형, 법정, 법으로 미리 정해 놓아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누가 보기에도 잘못한 일을 저질렀고 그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본다 하지만 그의 죄를 규정하고 있고 그의 벌을 규정하고 있는 형법 규정이 없으면 그에게 형법으로서는 벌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죄형법정주의, 법으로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 아무리 잘못된 일을, 악한 일을 저질러도 그를 처벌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의도입니까? 사람은 자기 자신이 지은 죄의 경중, 가볍고 무거운 것에 따라서 벌을 받는 존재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만큼만 벌을 받으면 되는 거죠. 그 범죄에 대한 대가로서 형벌을 받는 겁니다. 형사소송법의 원리 중에 무죄 추정의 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피의자가 형사 절차에서 최종 유죄 판결을 받기 전까지는 그 사람을 무죄로 추정하는 원리입니다. 처음부터 이 사람은 범죄자이고 이 사람은 죄인으로 확정해 놓고 그렇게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 주라는 거죠.
한국은 일반 형법과 특별 형법이 사형을 법정 최고형으로 규정하는 범죄가 100가지도 넘습니다. 우리는 그냥 생각할 때 한 살인죄 정도만 사형에 처해질 것 같지만 100가지 이상의 그런 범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극악무도한 죄를 지은 자라 할지라도 최소한의 사람에게만 사형이 내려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는 사람은 이제 한국에서 없어졌습니다. 한국은 지난 20년 동안 사형을 집행한 적이 없는, 그래서 세계에서 134번째로 실질적 사형 폐지국이 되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사형 제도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법원에서 아무리 판사가 사형을 선고하더라도 그 사람에게 사형을 집행하지 않은 지가 20년이나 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의 가장 소중한 생명의 처벌에 대해서 극도로 소극적인 것이 법의 태도입니다. 보통 생각해보면 어떤 사람이 죄를 지으면 줄 수 있는 최대의 벌을 그 사람한테 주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사실은 굉장히 소극적인 것이 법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뉴스를 볼 때마다 내려진 형량들을 보면서 너무 과한 거 아닌가라고 하기보다는 아니 겨우 저 정도밖에 매기지 않는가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죠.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은 사형이 없는 나라들도 많이 있고 또 사형이 있는 나라들도 실질적인 사형 폐지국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134번째가 되니까요. 그리고 사형이 있는 나라에서도 사형을 집행하는 방법 중에 가장 고통이 적고 가장 짧은 시간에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죽일 수 있는 방법을 택합니다. 목을 매달아 죽게 하는 교수형, 그리고 약물 투여, 총살 등이 그 예입니다. 아니 잘못된 죄를 저질렀고 사형 판결을 받았기에 최대한 고통을 주면서 이 사람을 죽여야 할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흉악하고 사악한 범죄자라 할지라도 그 생명의 존엄성과 인격을 최대한 존중해 주기 위함입니다. 이런 형법과 형사소송법의 여러 가지 원리들을 가지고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은 보통의 형벌과 형사소송법들 특징과는 전혀 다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벌을 받으시는 게 아닌 겁니다. 온 인류를 위해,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을 위해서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고 대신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재판을 하기도 전에 이미 예수님을 죽일 것을 정해놓고 그 수순을 진행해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하신 십자가의 형벌은 또 어떻습니까? 인간이 만들어낸 형벌 가운데 가장 고통스럽고 끝까지 그 사람을 힘들게 만들어서 그냥 죽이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철저한 고통을 끝까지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인들은 십자가라는 말조차도 입에 담기를 싫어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종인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런 상황을 겪게 되실까요? 그 배후에는 어떤 의미와 뜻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그를 거부하고 또 고난당하는 것에서 우리는 어떤 의미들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그의 고난과 죽음은 다른 평범한 고난과 죽음과는 견줄 수 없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예수님은 진실로 가장 아름다운 종이었다는 점입니다. 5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종이 받는 징벌은 그가 저지른 죄악 때문이 아닙니다. 악을 행하고 죄를 지은 주체는 바로 우리 인간들이죠. 그러나 징계는 하나님이신 종이 대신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허물이 종을 찌르게 했고 우리의 죄로 인해서 종의 몸은 어스러졌습니다. 종은 이스라엘이 저지른 불신앙과 악행으로 인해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종이 당한 고난은 대속적입니다. 대속이라고 하는 것은 대신 당하는 고통이죠. 대신 고통당하고 대신 죽는 겁니다. 종은 육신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을 겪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영적인 고통까지도 받았습니다. 그러한 고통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한, 그래서 이 고통을 온몸으로 받아낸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벌과 하나님의 저주를 온몸으로 맞이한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평화가 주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고난을 받음으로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음을 끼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매를 맞음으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다른 이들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6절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성경에서 사람을 비유할 때 종종 양으로 말하죠. 양은 각각 제 길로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길 잃어버린 거죠. 자기 걷고 싶은 대로 걸어간 겁니다. 이건 절망이고 죽음이죠. 양은 목자가 있어야 되고 양과 같은 사람들은 여호와가 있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이끌어갈 때 생명이고 풍성함이죠. 각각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6절 하반절은 5절 하반절보다 더 분명하게 종의 고난이 대속적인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 짊어지우셨습니다. 담당시키셨습니다. 고난받는 종을 선택한 거죠. 종이 당하는 고난과 그가 맛보는 이 모든 고통의 원인자는 누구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길을 내셨고 그런 길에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대속의 죽음과 대속의 고통을 당하게 된 겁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고 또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여호와께서는 모든 죄악을 그분의 종에게 지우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짓밟혔습니다. 우리 대신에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우리 대신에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 대신에 죽으셨습니다. 이 방법이 아니고서는 우리를 구원할 방법도 용서할 방법도 없는 것이었죠. 하나님이 이루실 이 일을 어떤 인간도 알지 못했습니다. 고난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가 없었던 거죠. 너무도 연약하고 너무도 초라해 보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메시아, 그 말 자체가 모순이죠. 어떻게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리겠습니까? 어떻게 왕이 죽임을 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싫어했습니다. 멸시했습니다. 배척했습니다. 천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 인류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고난 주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서 새로워져야 합니다. 참된 십자가의 의미가 우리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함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주관해 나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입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죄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본래 죄인이었다는 사실과 죄의 형벌로 비참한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노라고 날마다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날 위해 살찢고 피 흘려 주신, 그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궁극적으로 부활하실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53장을 통한 고난받는 종의 노래를 살펴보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너무도 처참한 모습으로 고통을 당하고 버림받으신, 흠모할 것이 전혀 없는 그런 초라한 아름다움이 없는 종이었지만 그 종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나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속죄를 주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번 고난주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늘 생각하며 날 위해 살찢고 피 흘려 주신 그 주님을 위해서 애쓰고 힘씀으로 살아드리고 함께 살고 함께 동행하고 또 위하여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